넓은 토지와 저렴한 가격대의 시골집을 찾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해당 물건의 경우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진행 중인 가격보다 훨씬 더 낮아졌기에 이제는 눈여겨볼 만한 가격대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전형적인 농촌마을 속에 위치한 물건임을 파악 가능한데 편의시설까지 접근성도 좋고 자차로 10분 정도만 이동하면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좋은 위치라 주변으로 위치한 광역도심지로 이동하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니 부담없는 가격대로 취득 가능한 해당 물건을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거나 오랫동안 거주할 목적의 주택으로 보시더라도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영상에 표시되는 내용처럼 여러분께서 선택적으로 취득 가능한 두 가지 물건이 존재하는데요. 개별적으로 봐도 매력적인 상황이나 두 가지를 한 번에 취득할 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오니 오늘 땅땅정보통의 설명을 들어주신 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물건의 임장 순서는 시골집을 먼저 확인한 뒤 가까운 곳에 위치한 660평의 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폭락이라고 적어주세요. 앞으로도 늘 좋은 물건을 찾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인터넷 TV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 최대 30만원, 유심 변경 시 최대 30만원의 추가 혜택까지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첫 번째 물건인 시골집으로 이동하는 도로입니다. 도로폭이 기본적으로 3m에서 4m를 유지하기에 차량이나 장비의 접근이 편리하며 일정 구간까지는 국유지 국어위에 개설된 현황도로이나 주택의 담장과 대문 방면으로 접한 도로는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그러니 시골집을 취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도로에 관련한 문제가 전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고 대지 경계를 따라 담장과 창고가 소재하는 상황이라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경계를 확인하기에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따라 조금만 이동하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택 앞으로 도착합니다. 주택의 상태가 좋다거나 수리가 되어 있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주택이 건축된 대지 면적이 생각보다 넓은 편이라 대지 위로 건축된 모든 건물을 철거한 뒤 신축을 진행하기에도 좋고 불필요한 건물만 철거한 뒤 주택을 리모델링해서 사용하기에도 좋은 편입니다. 저렴한 가격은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사항이니 리모델링이나 신축에 관련해선 여러분이 생각하는 방향에 따라 진행하시면 됩니다.
물론 주택을 새롭게 건축하지 않고 농막을 가져다 두고 사용하시는 방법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되니 현장에 방문해서 상세하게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항공에서 주택을 확인해 보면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주택들과 너무 가깝게 붙어있지 않다는 점도 알 수 있고 주택이 다른 골목 안으로 들어가서 위치하는 것도 아니기에 접근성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됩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을 살펴보니 두 채의 주택과 제시외 건물들이 소재하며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까지 존재하기에 별도 양성화를 진행할 필요도 없습니다. 전체 건물 면적은 69.69제곱미터로 21평이고 그 중에서 본체로 사용 중인 주택의 면적은 38.68제곱미터로 11.7평입니다. 구조는 흙벽돌조의 함석지붕으로 이뤄져 있고 외벽은 회반죽 바르기 마감에 목재창호로 이뤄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바로 옆으로 건축물 대장의 주택으로 등재된 별채가 존재하는데 건물 전체가 주택이라기보다는 일정 부분은 창고로 활용하며 여기서부턴 주택으로 사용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조는 흙벽돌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져 있고 면적은 22.81제곱미터로 6.9평인데 건물 상태가 좋지 않아 철거는 필수인 듯하며 주택과 창고 사이로 위치한 제시외 건물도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목록은 없는 상황입니다. 외부 샤시의 경우 부분적으로 교체된 흔적도 찾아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수리된 것은 아니기에 리모델링이나 철거는 필히 진행해야 하며 지붕에 처마가 삭은 곳도 확인할 수 있고 외벽에 균열이 발생해 마감재가 떨어진 부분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뒤편과 주변으로 자풀이 무성한 상태에 뒤편에 위치한 도로보다 지대가 낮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점이 존재하는데 바로 두 건물의 사용 승인 날이 1902년으로 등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진짜로 1902년에 등재된 건물이라면 건축된 지 122년이 지난 상태인데 정말 그때 건축된 건물이 맞다면 사실상 철거가 정답이라 생각됩니다. 이제 첫 번째 물건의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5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두 번째 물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물건의 경우 660평의 면적으로 이뤄진 전으로 농취증만 발급받는다면 아무런 문제없이 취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물건으로 진입하는 도로는 3m 폭의 현황도로가 개설되어 있고 도로의 옆으로 두 번째 물건이 위치합니다. 현재는 마을에 거주하는 분께서 고추 농사를 짓고 있지만 소유자가 바뀐다면 올해 수확을 끝으로 정리를 요구하면 되고 토지 면적이 상당한 편이지만 금액은 3천만 원대에 진행 중인 만큼 이 토지만 취득하신 뒤 농막을 한 채 가져다 놓고 사용하시는 것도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토지는 하향 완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으나 대체로 완만한 경사를 이루기에 토목공사 비용도 과하지 않을 듯하며 형상 자체가 깔끔한 편이라 유실되는 면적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해서 사용하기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현장에서 두 가지 물건을 모두 확인했으니 지금부터는 물건의 순서대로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교원.
우선 첫 번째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시골집과 대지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사항들이 존재하지 않고 대지 면적도 354제곱미터로 107평 정도가 되니 적당한 면적으로 가볍게 이용하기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물건과는 달리 지목이 대지로 지정되어 있어 번거롭게 농취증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고 용도지역도 계획관리지역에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니 일반인도 손쉽게 취득 가능하고 추후 매도를 진행할 때 농업인뿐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땅값이 2,600만 원 정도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수해 유찰을 거듭하며 2천만 원 정도에 진행 중이니 사실상 건물은 공짜나 다름없는 상황에 처음 평가된 가격보다도 저렴하게 물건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물 현황이 좋지 못하기에 철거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바 조금 더 유찰시킨 뒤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취득하시는 방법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대지에 접한 도로의 경우 국유지 정식도로와 국유지 국어위에 개설된 현황도로가 존재하는데 두 곳 모두 국유지로 지정된 곳이라 이용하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고 도로폭도 3m에서 4m를 유지하니 차량이나 장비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그리고 대지 경계를 벗어나 건축된 창고의 경우 국유지를 침범하기에 별다른 문제가 예상되지도 않습니다. 건물은 마지막에 살펴보도록 하고 바로 두 번째 토지로 이동해 면적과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물건은 별도 건물 없이 토지만 소재하고 토지의 지목은 전으로 이뤄져 있어 농취증 발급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실제 현황과 지목이 일치하기에 농취증 발급에 별다른 어려움은 예상되지 않으며 해당 토지의 용도지역도 계획관리지역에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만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도 손쉬운 취득이 가능합니다. 토지의 가격은 처음에는 5,800만 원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수해 유찰을 거듭하며 3천만 원대에 진행 중이고 면적도 2182제곱미터로 660평 정도가 되니 넓은 면적을 활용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의 경우 국유지가 아닌 사유지 위로 개설된 현황도로이나 주변 토지 소유자들이 본인 토지를 조금씩 양보하며 개설한 아주 오래된 현황도로로서 도로를 이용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도로폭도 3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접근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보면 해당 토지의 바로 앞으로 다른 토지가 위치하나 이 토지는 1914년에 등재된 이후 아무런 변동이 없는 사정토지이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없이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첫 번째 물건과 두 번째 물건을 모두 취득한다면 767평의 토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첫 번째 물건으로 돌아가 건물 현황을 확인해보면 지금 표시되는 내역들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고 본체와 창고의 경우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어 있어 추후 철거를 진행할 때도 복잡하지 않고 비용을 들여 양성화를 진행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과 창고 사이에 제시외 건물들이 소재하나 부엌과 창고로 이뤄진 곳이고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협의도 필요 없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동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추후 신축을 진행하더라도 지금과 동일한 방향으로 건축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개별적으로 취득도 가능하고 함께 취득도 가능하기에 여러분 입맛대로 선택하시면 되고 만약 해당 물건을 모두 취득한다면 767평의 토지와 21평의 건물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으로 이동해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보은, 청주, 세종, 대전, 옥천, 영동, 김천, 상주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보은군청까진 자차로 25분 정도 소요됩니다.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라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에서 이동할 때도 그리 오랜 시간이 소요되지 않고 대전과 세종에서도 1시간 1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니 광역도심에서 접근성도 준수한 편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해당 물건까지 1시간 30분 이상이 소요된다면 추천드리지 않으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확대해보면 집 주변으로 국도와 지방도가 소재함을 알 수 있고 북측으로 보은군청과 속리산 말티재 자연휴양림이 소재한다는 점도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당진 영덕 간 고속도로가 소재하며 속리산 IC까지 자차로 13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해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집 주변에 걸어서 이용할 만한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나 자차로 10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에 편의시설들이 모여있어 시장에서 장을 볼 때나 할인마트를 이용하기엔 편리하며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각종 병원과 약국이 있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편의시설이 다양한 편은 아니기에 더 많은 인프라를 원하신다면 보은군청 방면으로 이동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물건지가 위치한 마을은 왕복 2차선의 지방도에서 3km 정도를 더 들어가야 도착할 수 있고 이동하는 도로 주변에는 수많은 농경지와 축사가 위치합니다. 우선 지금 표시되는 곳들은 대부분 축사로 이용 중인 곳이고 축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농경지와 주택입니다. 거리도 상당히 가까운 편에 속하기에 이 정도 규모라면 냄새는 무조건 난다고 생각해 주셔야 하며 시골집은 다른 주택과 마을에 소재하기에 상황이 조금 나을 수도 있으나 두 번째 물건은 축사와 상당히 가까운 편입니다. 그러니 이 부분도 꼭 잘 생각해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물건지로 이동하는 도로를 확인해보면 마을길을 통과해 주택들이 모인 곳으로 진입하고 3m에서 4m 폭의 도로를 통해 접근하기에 자차를 보유하고 있다면 별다른 문제없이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물건은 마을 방면으로 동일하게 진입하다 우회전이 아닌 좌회전에 진입해야 하고 첫 번째 물건보다는 도로폭이 좁은 편이지만 이곳도 일반적인 차량 한 대 정도는 충분히 접근하기에 차량으로 진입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두 물건은 함께 붙어 있었다면 더욱 좋았겠지만 대략 500m 정도 떨어져 있어 걸어간다면 7분에서 9분 정도가 소요되고 차량으로 이동한다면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 보더라도 경계 내의 모든 건물이 건축되어 있어 분쟁의 여지가 없고 국유지 도로와 국어위로 개설된 현황도로에 확실히 접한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토지 또한 경계에 대한 문제없이 활용 가능하기에 현장에서 확인하기에도 좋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59816, 관련 물건 번호 1번과 2번입니다. 소재지는 충청북도 보은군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1번은 단독주택, 2번은 토지가 되며 매각기일은 두 물건 모두 2024년 8월 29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청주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시골집은 4천만 원에 평가됐고 농지는 5,890만 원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유찰을 거듭하며 2,500만 원, 3,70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첫 번째 시골집의 매각물건 현황표를 보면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모두 동일하며 빠짐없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대지는 현재 1,600만 원으로 평당 15만 원, 건물은 880만 원으로 평당 42만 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현재 최저가격이 처음에 평가된 토지금액보다 낮은 편이라 사실상 주택은 공짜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사용승인일 기준으로 122년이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리모델링보다는 철거를 추천드리며 철거 후 소형주택이나 농막을 두고 사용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두 번째 농지의 물건표를 보면 별도 건물 없이 660평의 농지만 소재함을 알 수 있고 지금은 3,770만원으로 평당 57,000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지목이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 발급이 필요하나 실제 현황과 지목이 일치하기에 발급에 어려움은 없어 보이고 가까운 곳에 축사가 소재하기에 냄새에 관련해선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 물건은 개별적으로 취득도 가능하나 함께 취득도 가능하기에 여러분의 선택에 맞춰 진행하시면 되고 물건이 붙어 있었다면 더욱 좋았겠지만 붙어있지 않기에 이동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렴한 가격대로 767평의 토지를 활용 가능하며 몽땅 취득 시 합계 금액은 6,300만 원으로 평당 96,000원 정도가 됩니다. 추가적으로 유찰될 가능성도 충분하기에 지금 당장 입찰하기보다는 눈여겨보시길 추천드리고 건물 등기에 기재된 내용처럼 선순위 세금 압류권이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되기에 만약 현재 경매 신청 채권자가 배당받지 못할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잉여로 진행되기에 보증금은 돌려받을 수 있지만 시간적으로 손해가 생길 수도 있으니 잘 생각해서 취득하셔야 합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확인해보면 충청북도 보은군에 위치하며 주위는 농가주택 및 농경지, 임야 등으로 형성된 순수농촌지대고요. 차량 접근 가능하며 대중교통 사정은 대체로 보통시되는 지역입니다. 사다리형에 가까운 토지로 인접지와는 대체로 등구평탄하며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동측 및 북측으로 포장된 도로와 접합니다. 주택으론 간이식 위생설비와 유류온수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설비가 구비되어 있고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이라 제시외 건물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본건은 폐문으로 정확한 점유 및 임대 관계를 알 수 없으나 주민등록상 전입자가 없고 외국인 체류확인서상에도 해당 사항 없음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농지의 경우 현재는 마을분께서 고추 농사를 짓고 있으나 고추를 수확한 뒤 토지 사용을 종료해달라 요구하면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의 경우 2023년 10월 24일에 설정된 강제경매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합니다. 하지만 선순위 세금 압류권이 있다면 우선 배당받게 되니 신용보증기금이 배당받지 못할 경우 무잉여 처리될 확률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에 유의하며 취득해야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결합까지 적용하면 최대 200만원 상당의 요금 할인 혜택도 드립니다. 365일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 3년마다 놓치고 계셨던 엄청난 혜택들을 설명창과 댓글창 링크를 통해 더 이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